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한 주 동안 또 잘 보내고 이렇게 함께 모일 수 있으면 참 감사합니다. 우리 아까 찬양할 때 한번 하긴 했는데 한 번 더 합시다. <laughs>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어제 지났습니다. <laughs> 어, 참 그래도 감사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오늘 연말 마지막 주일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육부의 다른 부서들은요, 오늘 예배를 못 드렸어요. 이 경주시에 워낙 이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또 학생들 가운데 확진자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 부모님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배려할 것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원래 마지막 예배인데도 불구하고 다들 집에서 방송으로 그렇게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래도 청년들이니까 어, 각기 자신의 한 몸 정도는 잘 이렇게 <laughs> 간수하리라 믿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어, 그렇게 보니까 이렇게 모일 수 있다는 것 자체만이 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 어제 성탄절이었는데 오늘 예배 성탄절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같이 말씀도 준비했고요. 또 오늘 예배 이후에는 예배가 조금 빨리 끝나고 이제 특별한 시간이 조금 있죠. 오늘은 영화도 우리가 잠시 한 편을 보려고 합니다. 이 성탄의 때에 또 잘 어울리는 그런 영화인데 음, 깊은 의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꼭 남으셔서 어, 그 영화를 한번 잘 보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성탄절 우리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는 날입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신 그 사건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오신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되어 우리 사이로 오셨다라는 그 사건을 우리는 너무 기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근데 이 땅에 오셨을까? 아무 이유 없이 오지는 않으셨겠죠. 그냥 뭐 잠깐 놀러 오진 않으셨을 겁니다. 우리 어릴 때 읽던 신화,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거 보면 막 신들이 유흥으로 그냥 잠시 인간 세계에 쓱 들어왔다가 쓱 다시 돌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데, 만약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땅에 오신 거라면 우리가 이것을 굳이 막 이렇게 기뻐하고 어, 감사하고 매년 이렇게 성탄절을 지키지는 않겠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되어져 온 하나님의 계획을 시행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탄절이 되면요, 어, 뭐 선물이라든지 트리, 캐롤 이런 것을 생각하기보다, 그것을 생각 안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길래, 도대체 무슨 이유에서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셨었지? 왜 우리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셨었지? 이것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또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비록 어제 성탄은 지났지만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눌 때 남은 연말 며칠 되지 않았는데 예수님과 함께 이 연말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이유를 오늘 두 가지로 같이 나눠서 볼 텐데, 먼저 주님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고 말합니다. 이 근본적인 이유가 우리의 죄 때문이었어요. 이 죄로 인해서 우리가 사망으로 가는 사람들, 그런 존재들로 있었는데 그걸 그냥 두고 볼 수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여러 번 여러분과 나누었지만 이 죄에 관한 문제는요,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없는 선이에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죄는 그 대가가 따르는데 성경에서는 이 죄의 삯을 사망이라고 합니다. 몸이 죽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되는 상태를 성경에서는 사망이라 하고 이것이 바로 죄에 대한 대가라고 해요. 그런데 삶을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 중에 그 누구도요, 이 대가를 내가 스스로 다 치르고 나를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내가 죄인인데 누구 죄를 누가 사할 수 있겠어요? 그럴 만한 자격조차 없는 것이죠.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죄를 지으면 내가 누군가에 대한 어떤 대상을 향해서 죄를 짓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음이 없을 때에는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잖아요. 내가 단순히 누군가에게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온 세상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이며, 따라서 이 죄는 하나님 앞에 이것이 사해지지 않는 이상 영원히 우리 앞에 계속해서 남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 이걸 어떻게 대신해 줄 만한 분이 없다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이 땅에 오셔서 완전 무결한 인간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대신 죽으셨어요. 옛날 유대에서 죄를 지으면요, 어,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릴 때 항상 제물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 제물이 나를 대신해서 죽임 당하도록, 이 죄에 대한 대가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를 대신해 죽으셨습니다. 그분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셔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으셨어요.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행동을 하셨을까라는 의문이 또 우리에게 따라오죠. 우리의 죄 하나님이 대신 값 다 치르셔서 다 해결되었지만 여전히 세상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 너무나 많습니다. 그 옛날에도 돌아보면요, 예수님 믿지 않고 어, 때리고 욕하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다는 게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었고, 하나님은 왜 굳이 이런 인류를 자꾸만 돌아보시는지, 왜 맨날 하나님 앞에 죄 짓고 회개하기를 반복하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어떻게 드러낼 수 없는 죄가 무수히 쌓여있는 이런 우리들을 향해서 자꾸만 다가오시는지. 하나님 신이신데 그냥 우리 버리고 다른 것도 만들면 되잖아요. 그런데 왜 굳이 이 고통을 당하시면서까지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에 오시면서까지 이 일을 계획하시고 직접 짊어지셨는지, 그 답을 바울이 찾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유는 딱 하나, 이거밖에 없어요. 바울이 오늘 물어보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 말의 뉘앙스가 무엇입니까? 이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니 왜 죄인을 위해서, 왜 굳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지? 라고 했을 때 그가 찾은 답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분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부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사랑 잘 모르겠다, 하나님 나 사랑하시는지 잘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때가 혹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다면 그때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걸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아무리 뜯어봐도 결국 예수님 우리 사랑해서 이 땅에 오신 거거든요. 주님이 여전히 오늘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먼 미래에 태어날 나를 계획하시고 연약한 내가 지금 삶을 살아가며 언제 또 넘어질지 모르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이 나를 구원의 길로 돌이키기 바라셨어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가 오신 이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온 인류에게 가장 행복하고 귀한 날이에요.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소식이 바로 이 소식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제 주님으로 인해서 구원받는다라는 것. 이것이 선포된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온 땅 가운데 기쁨의 날이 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가 죄와 사랑이라는 단어로 아마 여러분들 많이 설교를 들었을지 모릅니다. 어, 한 가지 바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너무 많이 들어서일까요? 이 땅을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이 참 많은데 이 이야기는 공기처럼 어떻게 뻔한 이야기가 되어서 사실 많은 크리스천들의 마음에 그닥 감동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사실은 참 많습니다. 바라는 건 어, 죄에 속했던, 죄에 속했던 나의 모습을 우리가 돌아보고 이런 나를 사랑하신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오늘 그리고 이번 한 주 동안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하지 못하는 것도 참 많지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지금도 충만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행복한 연말을 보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가 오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죄 가운데 살아가고 죄로 인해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을 때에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한 위대한 계획을 세우셔서 우리를 사랑으로 자신의 몸을 다 내어주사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고 그분이 아무 죄가 없으면서도 그 수많은 고통을 당할 필요가 없으셨는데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그렇게 그 모든 것들을 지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오늘 나와 나 옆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들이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죄를 다 끊어내고 죄로부터 이제는 다 벗어나 정말 하나님 나라에 인침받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것을 믿음으로 오늘이 어제가 또 내일이 더할 나위 없이 주님 안에 기쁨 가득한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기쁨의 이 감사의 마음들을 잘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님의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한 해 동안 우리를 이끌어 주셨고 이제 또 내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늘 주님만 의지하며 걸어왔던 길, 앞으로도 주님만 의지하며 걸어가오니 어떤 길을 걸어가게 되든지 간에 오직 주님 앞에서 감사하며 하나 되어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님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시기 가운데 우리 부서를 위해 섬기고 있는, 청년부를 위해 애쓰고 있는 모든 임원, 국장, 또 선생님들과 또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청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연말 따뜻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결단하며 순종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들이 나아가는 학교와 또 직장과 가정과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